샷건을 챙기고 까마귀를 까마귀를 챙기고 lockpick. 됐지? 완료. Reload. 가는 거야. 찰칵. 간다. 위층으로. 빨리빨리. 벌레 없지? 뚜뚜뚜뚜뚜. 위층으로 올라가는 거야. 와, 벌레가 바글바글. 아, 이쪽이 아니고 아이템을 먹고 열어 열어 열어.
What the?
우와, 미라가 있다. 결청.
I think that's it.
됐지? 야구 빠따. 열어. 아, 정말 또 왜?
Well, did he find a serum?
I just got done dealing with your mom and her fucking bugs. Wish you could have warned me.
Sorry about that. What about the serum?
I haven't found any, but I did find out we need to make one. A D-series head and an arm. This can't be right.
A head? I think I have that around here somewhere.
You do?
I don't know about the arm, though. Have you searched the whole house?
No, not yet. I still need to check the second floor here.
All right. Check it out. Meet me at the trailer if you find it.
알았다. 에... 지도가 나왔지. 올라가는 거야. 음흠. 오, 어느 쪽? 이쪽으로. 와, 갖다 버려. 이블린. 알고 있지.
와, 쥐새끼. 그래? 어, 주화 없어? 왜 없지? 어, 벌레, 벌레. 벌레야, 벌레. 왕벌레. 아니야? 무슨 열쇠? 아, 아, 맞다. 바. 엄마를 부활시키는 거야. 음, 엄마 때문에 지나갈 수 없네. 빌어먹을. 일단은 불탁 들고 엄마가 나오겠지. 헤헤헤. 바싹바싹이야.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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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엄마 부활했지? 하하하하하. 그건 맞죠? 요와 왕바퀴벌레가
What the fuck? Well, that's special.
와, 구더기. 아유, 더럽다. 뛰어. 위쪽으로. 우샤, 우샤, 우샤샤샤. 도착. 아이쿠야. 자자자. 아, 어, 어, 오, 오. 아이템이, 아이템을 먼저 먹어야겠지? 음, 오호, 알고 있지? 매그넘. 맞지? 이거는 잠겨있고. 음, 먼저 올라갔다가 돌아가서 정비를 하고 다시 오는 걸로. 음, 내꺼. 요거 내 만땅이다. <laughs> 빌어먹을. 에이씨, 갔다 오자.
에휴. 어. 아, 아, 모르겠다. 열어. 열어 빨리. 괴물 있겠지. 총탁 들고. 헛! 나온다. 나와. 안 나와? 야, 왜 안 나오지? 뭐야? 어? 뭐야? 왜 안 나오는 거야? 응? 크, 크. 매그넘. 잠깐. 이거를 집어넣고 가지고 있자. 아, 딱총. 주화를 싹쓸이. 자극제 딱 됐고, 매그넘을 챙기고, 매그넘을 집어넣고, 다음에 요거 내 거야. Nice. 열어. 매그넘. Nice. 됐지. 매그넘은 어, 두 칸이었어. 크시. 주화를 넣고, 아, 비좁다. 갔다 오자. 아니, 집어넣고, 집어넣고, 아이템부터 싹쓸이야. 아이템부터 싹쓸이, 싹쓸이, 싹쓸이. 하나 먹고, Nice. 열어. 내꺼. 아이템 없어요? 왜 없는 거야? 나와야지. 아이씨. 아이템을, 아이템을, 아이템을 팍팍 쓰는 거야. 내꺼, 내꺼. 열어. 빌어먹을 lockpick. 내려가면은 전투지. 괜히 먹었다. 아, 돌아갔다 오자.
어? 보스가 안 나온다? 아닌가? 열어. 아니야? 열어. 아니야? 어, 아이템, 아이템이 꺼졌지? 뭐래? 야, 아이템 줘. 막고 있다. 어떡하지? 빵. 와, 굴이야, 굴. 아이템이 두 개 아니었어? 일단 뭐 딱총을 딱 들고 알버트 딱 뜨는 거야. 어, 아, 여기였지. 아, 누구야? 와, 벌레야, 벌레. Fire, fire, fire. 에이, 더러워라. 열어. 와, fire, fire, 빨, fire, fire. 열어. 이게 왜 나와? 아, 다 챙겼지. 더 없지. Reload. 찰카. Yes. 자극제. 헐. 아이템 만땅이지가 아니고. 좋아요. 들어가는 거야. 뻥. 아하하하하하. 신난다. 아하하. 대가리, 대가리. Oh yeah. 아프지? Oh yeah. Reload. 엄마가 나온다. 불 딱 들고 미션 스타트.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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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열어. 엄마, 엄마, 엄마가 어디 있지? 야. Fire! 불타는 fire! 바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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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싹. Fire! 화끈한 나의 fire. 약점은 여기야. 아이, 더러워라, 어, 더러워라. 보기 싫다, 이씨. 너무 더럽단 말이야. <laughs> Reload. 그래? 또? 나와 빨리. 야, 나와. 허, 빠나. 나와 빨리. 야, 알 까지 말고 나와. 야, 어딨어? 야, 알, 알. 아, 벌레. 벌레? 구워버려. 챙기고. 에이씨, 이 벌레야 벌레. 이씨, 더러워라 이씨. 끝. 뒤에 있지? 우이씨, 야, 싸다고 이씨. 불타올라 나의 fire. 빵, 빵, 빵. 일로리, 일로리. Oh yeah. 파, 버너, 일로리, 찰카. 덤벼. 야, 어딨어? 나와. 또. 벌레야 벌레 벌레. 어, 뭐, 뭐. 이쌍. 이거 뭐야? 알 깠어? 알이야? 야, 알 깠네. 아. 어, 귀찮아. 알 까고 난리야. 에이, 벌레 어딨어? Thank you. Fire. 아휴. 아이쿠야. 뛰어. 아, 귀찮구만. 총, 총, 총. 빨리 총. 아이, 벌레가. 그래요? 올라가자. 아이템은 나중에 먹고 <laughs> 싸우자. 불탁 들고. 야, 나 죽겠다. 열어. 뭐야? 허브 씹고. 야, 빨리 이쪽으로 와. 버너. Reload. 철커. 야, 벌레 이쪽으로 와. Oh yeah. 으이샤. 파리채 바싹바싹. 우와. Reload.
얼씨구야. 야, 알까지 마. 아, 또 어딨어 이거 또. 야, 나와.
Gotcha!
맞다.
Let's see you scamper your way out of this!
어이쿠야. 이씨, 죽을라고 이씨. 불 fire. 총 바꿔 빨리. 아유, 죽을 맛이야.
Don't even try, dear!
아! 나 죽는 거야? 와, 살아있다. 아, 내가 돌아왔다. 이 차전이야.
Gotcha! Let's see you scamper your way out of this!
어, 깜짝이야. 그래? Fire. 아유, 허리야, 이씨. 이 빌어먹을 아지매가, 이씨. Fire. 아유, 이 날벌레가, 이씨. 열어. 꺼너. 내려와. 내려와. 야. 알까지 마시고. 어? 아유, 이 벌레는 정말 싫어. 됐어, 끝. 끝. 좋았어. 어? 엄마 어디 갔어?
Come on now! You're not afraid of a girl, are you?
불! 바싹 바싹 와버려. 연락이 좀 맞자. Nice reload. 어, 더러워라 이씨. Reload. Reload. 셀카. Reload. 어디야? 아래쪽으로? 아이쿠. 됐어. 알 안 깠지? 열어.
야, 나와. 나왔지? 어딨어? 불! 불! 받아라. 어휴, 불! 위험하게. 빵! Reload. 아, 빡셔라. Reload. Nice. Reload. 또 위에 있지? 아휴, 빨리 좀 나와요. 아줌마. 빨리 까지 말고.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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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좀 죽어! 이. 으, 더러워라. Reload. 너무 더러워. Reload. 어휴, 더럽다. 추접다. 야, 똥 싸지 말고 내려와. 야야야, 위에 벌레 있다? 박, 박, 후, 박, 우, 샤샤, 샤샤. 나왔지? 나왔어? 나왔지? 야, 불! 불! 헐. 불! 빠! 빠! 아파, 씨! 빠! 빠! 끝났어? 끝났다. 아유, 더럽다. 진짜 더럽다. 아유. 아유, 더럽다.
Just fucking stay dead, okay?
그래, 좀 죽어라, 이씨. 아이템 먹자. 어딨어? 아이쿠. 챙기고. Thank you. 내꺼. 내꺼. 또 있지? 허브.
좋아. Thank you. 어? 약이 있다? Thank you. 또 있다? 버너? 다 먹었지. Reload. 됐습니다. 아, 또 있네요. 열어. Thank you. 없지? 문 열어? 하. 이걸로 엄마도 끝났지. 찰칵. 어, 밖에 또 있니? Wow. 녹아내린다. 더러워라. 우와. 열어. Thank you. 열어. 다 끝났다.